팔월 십육일 수요일 예레미야서 이십일 장 일 절로 십사 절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입니다. 이제 남유다 백성들 더 이상 돌이킬 여지가 없어 보입니다. 예레미야가 지금까지 예언해온 대로 바벨론의 침공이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유다의 마지막 왕 시드기야, 그는 사람들을 보내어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 기도 요청의 동기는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그 바벨론을 떠나가게 하시지 않을까라는 그런 혹시라는 여망인 것이죠. 그들은 죄로부터 돌이키며 그들이 지금까지 왜 하나님께 이 심판과 그리고 징계를 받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그들이 알아야 하는 것이죠. 그는 끝내 그 심판을 면할 수 없는 자리까지 이르고 마는 것이죠. 오늘 십일 절 이하에서는 그들이 이 징계를 받는 이유를 간단히 언급하십니다. 먼저 일 절로 이 절을 읽겠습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시드기야 왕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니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이제 바벨론의 침공이 눈앞에 오자 시드기야 왕은 말기야의 아들 바스훌, 앞서 이십 장에 있는 바스훌, 그는 임멜의 아들이라고 밝히고 있는데요. 이 바스훌과는 다른 자로 보입니다. 말기야의 아들이죠. 그 바스훌과 제사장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 역시 다른 스바냐, 동명이인입니다. 그 마아세야의 아들 스바냐를 예레미야에게 보내게 되죠. 보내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이 절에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우리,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혹시의 기대감입니다. 이미 백여 년 전에 히스기야 왕 때 앗수르의 산헤립이 침공한 바가 있습니다. 그때 히스기야 요청으로 이사야 선지자와 합심하여 온 백성이 돌이키며 하나님께 간구할 때에 하나님께서 산헤립의 침공을 막아주신 바가 있으시죠. 그래서 그는 그 역사의 교훈으로 말미암아 혹시 우리를 도와주실 수도 있다라고 기대하는 것이죠.
그러나 그들이 그 기도를 하기 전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 어떤 태도와 모습인지를 그들은 스스로 돌아볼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와 이사야의 기도와는 전혀 다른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는 것이죠. 삼 절부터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그들에게 대답하되 너희는 시드기야에게 이같이 말하라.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너희가 성 밖에서 바벨론의 왕과 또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과 싸우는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내가 뒤로 돌릴 것이요 그것들을 이 성 가운데 모아들이리라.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 후에 내가 유다왕 시드기야와 그의 신하들과 백성과 및 이 성읍에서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서 남은 자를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과 그들의 원수의 손과 그들의 생명을 찾는 자들의 손에 넘기리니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예레미야가 그들의 기도 요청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이제 그 말씀을 전하시는데요. 그 전하는 내용이 무엇입니까? 오히려 너희가 바벨론 왕과 그 갈대아인과 싸운 데 쓰는 너희 손의 무기를 오히려 거두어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 절에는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다. 갈대아인 곧 바벨론이 너희를 치는 것이 아니라 내 손과 강한 팔, 이 신인 동형론적 표현이죠. 하나님의 영이십니다. 손과 팔을 말씀하세요. 이것은 마치 인간의 손과 팔인 것처럼 출애굽 때, 출애굽기에서 가장 많이 등장했던 신인 동형론적 표현입니다. 하나님의 손과 하나님의 팔이 오히려 너희를 칠 것이다. 하나님의 징계라고 분명히 확실히 말씀하시는 것이죠. 짐승이나 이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심지어 짐승까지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라. 그리고 전염병과 칼과 기근에 남은 자들이 있다면 그들은 오히려 그 포위와 전염병과 그 혹독한 기근에서 살아났으나 오히려 그들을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의 손에 넘겨서 너희의 생명을 찾는 그들의 손에 칼날로 죽임을 당하게 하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특별히 칠 절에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의 단호한 그러한 결심을 그들에게 말하게 하시는 것이죠. 이제 팔 절부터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백성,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나의 얼굴을 이 성읍으로 향함은 복을 내리기 위함이 아니요 화를 내리기 위함이라. 이 성읍이 바벨론 왕의 손에 넘김이 될 것이요 그는 그것을 불사르리라. 놀라운 말씀이 팔 절에 기록되죠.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다. 이것은 신명기에 나왔던 우리에게 잘 알려진 익숙한 많이 묵상되어진 말씀이죠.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나란히 두었다 라고 말씀하세요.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살 길이 있다는 것입니다. 살 길이 있는데 그 생명의 길은 무엇이냐? 그것은 너희를 에워싼 그 바벨론, 그 갈대아인들에게 나가서 항복하면 살 것이다 라는 것이죠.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선택입니다. 민족 전체가, 국가와 나라가 바벨론과 전쟁 중이에요. 전시입니다. 생명을 걸고 전쟁에 임하고 있는데 성 밖을 나가 그들에게 항복한다? 이것은 얼마나 반역적이고 배반이죠. 그런데 그 배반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항복하더라도 너희의 목숨은 그들에게 전리품과 같이 될 것이다. 죽음은 면할 수 있을 것이다. 그러나 그들의 소유로 그들의 노예와 종의 삶을 살아야만 할 것이다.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아, 이것은 그들에게 사실 굉장히 너무 심각한 이야기고요. 그렇게 할 수도 없을 뿐만 아니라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있었을까요?
곧 그 모든 전쟁의 의도가 하나님께 있고 예레미야가 예언한 대로 이것은 완전한 패배로 갈 수밖에 없는 전쟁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입니다. 이미 유다는 사실 하나님의 나라가 아닙니다. 그들이 잘못된 신학을 신뢰함으로 예루살렘 불패라는 그들의 신념과 이념인 것이지 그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공의로우심과 하나님의 사랑으로 통치되어지는 하나님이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아닌 것이라는 것입니다. 참으로 어려운 결정이지만 그들은 눈에 보이는 예루살렘 성전이 이미 성전이 아닌 것을 알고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있고 또 왕들이 다윗의 혈통을 이어받은 왕들이 그 성을 어, 통치하고 치리하고 다스리고 있습니다만 그것은 외형적인 것일 뿐 그들의 내용은 이미 하나님을 떠나서 오히려 하나님께서 그 가나안 땅을 그들에게 주기 전에 있었던 그 땅의 원주민보다 더 악해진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은 그곳에 계시지 아니하고 예루살렘은 우상에 속한 상태가 되어버린 것이죠. 그것을 인정할 때 그들은 그 성을 떠나 바벨론에 항복할 수 있게 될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인 것을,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완전히 인정하는 자만 볼 수 있는 반응입니다. 그것이 생명의 길이라는 것이죠. 사실 우리의 구원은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인간의 전적인 부패, 나의 전적인 타락, 그리고 무능, 그리고 무지, 그것을 우리가 깊이 깨달아 알 때 우리는 십자가에서 나를 대속해 주신 주님을 바라보며 나를 부인하고 오히려 나의 옛 자아를 십자가에 못 박고 주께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어찌되었든 그들은 예루살렘을 등지고 항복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는 것이죠. 그때 유다와 그 주민들에게 내린 벌의 이유를 이제 언뜻 말씀하시는 것이죠. 십일 절 이하를 읽겠습니다. 유다 왕의 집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원 바위의 주민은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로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내가 너희 행위대로 너희를 벌할 것이요 내가 또 수풀에 불을 놓아 그 모든 주민을 사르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특별히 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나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며, 다윗의 집이여 할 때 다윗의 집이라는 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을 일컫는 말씀이시죠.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매일매일 변함없이 정의롭게 판결하여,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입니다. 그 판결제도, 사법제도, 그것은 이스라엘의 왕들이, 다윗의 집이 하나님의 성품으로 감당해야 될 몫이었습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져라. 탈취당한 자들이 있다라는 것이죠. 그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져내라. 그것이 너희의 할 일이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의 정의가 실현되어지는 유다와 예루살렘의 모습이다 라는 것이죠. 탈취당한 자는 무엇입니까? 오히려 불편부당하게 고아와 과부와 같이 또는 나그네와 이방인과 같이 힘이 없어서 오히려 그들에게 이용당하고 수탈당하는 자들이 있다면 그 약자들을 그 압박자의 손에서 건져내야 하는데 그들은 오히려 그들을 압박하고 착취하는 자들이 되어버린 것이죠. 너희의 악행 때문에 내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서 사르리니 능히 끌 자가 없으리라. 그들은 오히려 그 힘없는 약자들을 보호해야 할 처지였습니다만 그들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그들을 이용하고 짓밟고 있었다라는 것이죠. 아모스서, 하나님의 공의를 지적하는 아모스서 오 장 일 절로 십오 절 말씀에 아주 자세히 그때 당시 상황들이 설명되어져 있죠. 특별히 아모스 오 장 십 절로 십삼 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무리가 성문에서 책망하는 자를 미워하며 정직히 말하는 자를 싫어하는도다. 너희가 힘없는 자를 밟고 그에게서 미래의 부당한 세를 거두었은즉 너희가 비록 다듬은 돌로 집을 건축하였으나 거기 거주하지 못할 것이요 아름다운 포도원을 가꾸었으나 그 포도주를 마시지 못하리라. 너희의 허물이 많고 죄악이 무거움을 내가 아노라.
너희는 의인을 학대하며 뇌물을 받고 성문에서 가난한 자를 억울하게 하는 자로다. 그러므로 이런 때에 지혜자가 잠잠하나니 이는 악한 때임이니라. 지혜자들, 소위 학식이 있는 자들, 그 사회의 지도층 리더들이 오히려 그것을 외면하고 거기에 동조하며 오히려 거기에 편승하고 있는 이스라엘의 모습을 아모스 선지자가 적나라하게 지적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이제 심판을 통해서라도 그들을 돌이키기 원하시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 길이 생명의 길인 줄 그들이 깨달아 알아야 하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 심판 가운데 그들이 완전한 항복을 받아내시기 원하시는 것이죠. 그들이 완전히 항복하고 하나님께 돌이켜 생명의 길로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 그것이 잘 드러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이것이 그들이 할 일이었습니다. 그들이 이 일을 게을리하자 결국 저주와 심판을 당하게 되는 것이죠. 오늘날 우리의 형편과 처지는 어떻습니까? 우리 주변을 우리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시선과 하나님의 사랑의 눈길로 바라볼 수 있어야 합니다. 그때 우리는 돌이킨 자의 삶을 살고 있다고 할 것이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께서 우리를 부르신 이유를 알게 하시고 하나님의 공의와 사랑이 이 땅 가운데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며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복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도 전적으로 주께 의탁하오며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루신 그 생명을 전하는 자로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